혈압을 한의학으로 해석한다면?
혈압이라고 하는 거는 그 피의 압력입니다. 혈관의 압력입니다. 우리도 이제 수압이라고 그러죠. 우리 수도 파이프나 아니면은 그 호수, 물이 쫄쫄 흐르냐, 콱 흐르냐. 근데 여기 혈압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혈관이 있다. 뭐 아니 뭐 수도관이라 생각도 됩니다. 물이 흘러가요. 물이 흘러가는데 물이 콱 흘러가다 보니까 압력이 생기겠죠. 수압이 생긴다고 그러죠. 그런데 이 압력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죠? 우리 풍선 생각합니다. 풍선도 한번 너무 쪼그라들어도 문제지만 적당히 했는데 너무 바라면 어떻게 되죠? 공기하면은 터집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 혈관이 있는데 그 고무풍선이 바람 났다가 팽팽했다가 팡 터지면은 날아가는 겁니다. 사람도 혈관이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골치 아파집니다. 물론 이제 혈관이 터질 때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얘기 코피입니다. 코피. 피가 이렇게 흐르다가요. 우리 전기도 하는데 전기가 많이 흐르면 안 되죠. 그 차단기가 내려가죠. 거기 좀 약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전기가 끊어지게 만듭니다. 미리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거죠. 사람과 마찬가지로 혈압, 압력이 높아지다. 그러면은 제일 약한 데가 뭐냐면 코입니다. 코. 코 쪽에 흘러가는 혈관은요, 되게 이게 얇아요. 그래서 조그만한 충격에도 쉽게 터지게 돼 있습니다. 그럼 그게 좋으냐 나쁘냐? 코피 터지니까 좀 마음은 그렇습니다만 사실은 미리 터지니까 뇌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머리 쪽으로 가는 기운들이 머리 쪽으로 기운이 막 쏠리면 어떻게 될까? 피가 쏠린다. 그럼 여기 막 뒷골 땡깁니다. 그러니까 우리 흔히 뭐 하면 아유 뒷골 땡겨. 그리고 이렇게 뭐, 아, 뭐 이런 사람들 영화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쏠리다 보면요, 이 위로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여기가 휴지 약하다. 또 구멍도 마치 뚫려 있잖아. 그러니까 컴퓨터도 잘 흐르게 돼 있어. 근데 이 안에서 터져봐. 이런 데서. 그러면 나갈 데가 없어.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항문 쪽에 터지면 좀 그렇잖아. 거기는 원래 나가는 데니까. 그러면 유일하게 구멍 뚫린 데가 어딜까요? 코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출근하는 귀입니다. 그래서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 사람이 막 분노에 차거나, 그러면 코피가 터나 귀에도, 눈에도 납니다. 눈은 눈물이 나와야 되는데, 눈으로 피눈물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여기까지 지냈는데 또 열받으다가 이제 마지막에 다 터졌어.
마지막에 컴퓨터밖에 더 남았어요. 그럼 컴퓨터 터지면 이제 알 수 없는 거죠. 그냥 <laughs> 그때는 뭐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사람 심리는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조물주가 그냥 만들어 놨어요. 조물주가 <laughs> 인간을 만들 때 미리 그 전기 많이 흘리면은 도란스 차단기 내려가듯이 미리 휴즈 역할을 하는 거예요. 휴즈. 미리 코피가 터지게. <laughs> 그리고 우리가 좀 무리했다. 그럼 코피 터지게 만드는 거예요. 코피 밑으로 뚝뚝 떨어지게. <laughs> 구멍까지 뚫렸어요. 얼마나 좋아요? 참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코피 많이 흘린 사람 보고 지지는 경우가 있어요. 코피 흘리니까. 자, 그러면은 전기가 많이 흘려서 차단기 자꾸 내려가니까 휴즈를 없애는 거랑 같아요. 과연 이게 좋다? 뭐 좋을 수도 있죠. 코피 안 흘리니까. 근데 차단기 안 내려가 좋지만 그것도 불나면 어떻게 해, 나중에? 그런 좀 물음표가 붙죠. 그래서 이거 코를 지지는 경우는 글쎄 뭐 좋다고 하면 하겠습니다만 제 입장 같으면은 좀 물음표는 붙습니다. 왜? 조물주가 이렇게 만들어놔. 휴지를 만들어 놨는데 아, 그걸 없애면은 그게 좋겠습니까? 아, 참 조물주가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구멍이 뚫려도 밑으로 뚫어놨잖아. 그냥 코에 밑으로 똑똑 떨어지게 정말 잘 만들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근데 자, 피가 압력이 높다면 위험한 겁니다. 혈압이 높으면 고무풍선이 팽팽하다. 점점 터지니까 위험합니다. 아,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혈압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고무풍선도 종류가 있거든. 고무풍선이 되게 질긴 놈이야. 이 혈관이 완전 무적이야. 무지 튼튼한 놈이야. 막 이게 무지 두꺼워. 그런 사람 혈압이 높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고무호스도요. 고무호스가 무지하게 튼튼한 거 있어요. 그때는 물을 세게 틀어도 괜찮습니다.
막 별거.
근데 그 이게 호스가 얇어. 근데 물 세게 틀면요, 호스 터져. 수압이 더. 물론 이제 세게 틀고 앞에 수도도 이렇게 호수를 열어서 물 쫙 나가면 되는데 그걸 꽉 막았다. 여기 세게 틀고 그러면 중간에 터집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혈압이 높은 거를 체크하는 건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런 면에서는 이제 그걸 우리 한의학에서 되는 맥을 잡잖아요. 맥을 딱 이제 맥을 잡는 여기 이제 그 영화 보면 가끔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잡습니다. 자기 맥을 잡을 때 이렇게 잡습니다. 남의 맥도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딱 잡으면 혈관이 심장 쿵쾅할 때마다 맥도 뜁니다. 그 맥박수로 잴 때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많이 이게 발달이 된 거예요. 하면 딱 잡으면요, 꼭 마치 굳이 말한다면은 우리 방바닥이 엄청 뜨겁다. 그럼 발을 대 뜨거우면 발은 막 동동 뜁니다.
음.
이런 식으로. 그렇잖아요. 너무 뜨거우면 계속 뜨거우니까 발이 왔다 갔다 하듯이 혈관이 이게 가만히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그리고 막 미친년 춤추듯이 이렇게 합니다. 딱 그러면은, 그리고 속도도 빨라요. 막 많이 흘러가 버리니까 속도도 막 콱, 우리 물 흐르면 쫄쫄쫄 흐르는 게 콱 흐르는 게 있잖아요. 막 너무 밀리면은. 그리고 우리 길거리에도요, 사람 많이 모이잖아요. 가끔 이제 그 뉴스에 가끔 나와서 사람들 뭐 축제한다는 엄청나게 몰려. 그러면은 출구는 뻔한데 사람이 몰린다면요, 못 나가. 서로 막 부딪혀서. 참 희한하죠. 오히려 사람들이 못 나가. 너무, 너무 몰려. 적정 수준이 되면 차차 빠져나가는데 너무 밀려버리면 <laughs> 서로 짭칩니다.
음.
혈압이 그런 거예요. 너무 몰리잖아요. 그럼 더 오히려 피가 안 흘리면 저거 다 막혀버려요. 병목 현상이라고 그래요. 병목. 이게 쭉 하는데 중간이 좀 좁아졌어. <laughs> 그럼 더 몰립니다. 여기가 또 취약처야. 그래서 여기가 빵 터집니다. 물론 이제 여기가 밀리니까 여기가 터질 수도 있죠. 약한 사람은. 그 뭐 경우마다 다릅니다만 어쨌든 병목 현상이 있는 데서는 더 혈압이 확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하면 물이 흘러가는데 이 혈관이 약한 사람이 있고 풍선이 약해. 그러면은 잘 터집니다. 그런 사람은 위험한 거고, 혈관이 튼튼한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 혈압이 높아도 끄떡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사람 혈관이 튼튼한지 약한지 어떻게 하냐고. 아니, 사람 잘라도 혈관에 이렇게 풍선 불어봐서 이게 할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 고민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혈압이 무조건 높으면은 조심해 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혈관이 튼튼한지, 이 찔리고 튼튼한지 약한지 어떻게 하냐고. 근데 우리는 그런 요령, 그 경험적인 측정에 이걸 좀 봅니다. 딱 사람을 봤을 때 좀 강골인 사람들이 있어요. 딱 딱딱한 편이 있다면 떨릴 때 만지면 약간 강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또 이렇게, 그리고 그 쉽게 흥분한다 하더라도 확 흥분 확 하는 게 아니라 잘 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그 혈관이 튼튼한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혈압이 약간 높아도 안 터집니다. 잘. 물론 이게 이제 추정치고 경험이기 때문에 뭐 반드시 그냥 할 말이 없어요. 사람이 또 다 다르니까. 하지만 그 많은 그런 경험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노하우들이 이제 그 몇 백 몇 년 내려온 거죠. 근데 이건 이제 옛날 그 기록들이나 또 현재 임상에서 느끼는 거지. 또 사람에게는 항상 예외가 있습니다. 일단은 혈압도 조심해야죠. 맞아요. 그런데 단 혈관이 튼튼한 사람이고 약한 사람이 있다. 그리고 물이 흘러가도요. 물이 혈압은 있어도 우리 사람 많이 몰려도 질서 있게 나가면 잘 나가죠. 무질서 있게 하면은 이게 문제입니다. 자, 우리 줄 맞춰서 질서 있게 착착 나가면, 그래서 오히려 뭐 피난 가고 아니면 뭐 현지집이라다 도망칠 때 일렬 줄 서서 도망쳐야 됩니다. 막 몰리면은 사람 넘어지면 더 죽습니다. 질서 있게 퇴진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질서 있게 움직이는 게. 이제 그런 것들을 해게. 질서 있게 하는 사람들은 맥을 잡으면요, 맥이 질서가 있어요. 맥은 센데 맥이 규칙적으로 차근한 사람. 그런데 이게 무질서하다, 막 설마 막 몰린다. <laughs> 몇십 명 확 몰리고 그러면요, 무질서, 이게 일정한 게 아니라 완전 그 마치 애들 막 탕탕탕 뛰듯이 그런 느낌? 맥을 딱 잡으면은 마치 일정하게 착, 착, 착 하면 일정합니다. 근데 착, 탁, 탁, 제멋대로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무질서한 겁니다. 자, 다시 말하면 사람의 맥을 잡을 때 규칙성이냐 무질서냐, 질서 있는 행군이냐 무질서 우르르 막 몰리는 애를 알아차리는 겁니다. 자, 혈압이 높다 하더라도 규칙적이다 하면은 괜찮다기보다 그건 조심해야지. 하지만 상대적으로 유리한 거죠. 질서 있게 움직여요. 근데 무질서하다. 그럼 혈압이 좀 경계선에도 조심을 해야죠. 그래서 그때 조심할 경우는 성격 급한 사람들, 그리고 핏대 잘 사는 이런 사람들 불규칙 선수가 많아요. 그럴 때. 그때는 조심시켜야 됩니다. 혈압이 똑같다 하더라도, 같은 조건이라 하더라도 질서 있는 사람들은, 질서, 표현 이상하죠. 질서 있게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들은 조금 부드럽게 말하고요. 불규칙하게 막 성격이 우리 희노애락 감정이 희노애락의 마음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주의사항을 더 강력하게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같은 조건이라도 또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한의학에서 그런 많이 강조하거든요. 그러니까 맥을 잡았을 때도 그런 걸 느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의 행동이라든지 종합 진찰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대처해 주는 게 이제 저희들의 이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혈압은 중요한 거다. 그리고 혈압이 높을 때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찌꺼기가 많어. 찌꺼기가. 그러면요, 혈압이 또 높아집니다. 그러면 이 방법이 찌꺼기를 맑게 해줘야 돼.
피를 좀 우리 표현인데 탁하다, 맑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피를 맑게 해줘야 되는데 피를 어떻게 맑게 해주느냐? 뭐 아주 쉽게 말하면요. 뭐 우리 양방병 하면 링기로 맞잖아요. 그 피를 묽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그 많이 권장, 맨 한의사가 링기를 권장해? 아닙니다. 사람의 피가 부족하거나 탁하거나 할 때요. 수액만 공급이 잘 돼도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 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심리도 안정되고 치료도 다 잘 됩니다. 쇼크도 방지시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다목적으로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동의보감 당시 조선시대 때 링기루가 있었다면은 동의보감 첫머리에 응급 환자가 무조건 링기부터 놔라 라고 적었을 거라고 합니다. 저도 인정하고 권장합니다. 우리도 보통 응급실 실려갔다면 의사가 보기 전에 간호사가 가서 링기부터 놓습니다. 무조건. 그 잘하는 겁니다. 저도 권장합니다. 그거는. 인정할 거 인정하고 서로 좋은 거 좋고 나쁜 거 해야지. 무조건 반대하면 그 나쁜 겁니다. 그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하듯이 물을 물 타는 거야. 시키면 맑은 물을 넣는 거야. 맑은 물도 못 해다. 좀. 그러면 맑은 물이 또 대수변 좀 나가면서 뭐 하면서 좀 맑아지겠죠. 그죠? 물타기 작전. 그러니까 우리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되냐. 주사기를 양방에서는 물타기 작전을 하는데, 물타기 표현이 이상하죠. 사실 좋은 겁니다. 이게. 한의학에서는 링기루를 주지 못하니까 예전에 그게 발달이 안 됐어요. 노력은 했는데 안 돼. 그러면 우리는 뭘 먹어서 몸에서 진액이 생성돼서 보충이 되게 했어요. 즉 피를 더 잘 생성하게 만드는 거야. 그 맑은 피를 생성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타기 작전이 되는 거야. 더 근본 치료가 되는 거야. 링기루는 인위적인 거잖아. 그때뿐이잖아. 링기루 기운 빠지면은 땡. 그래서 우리는 몸을 치료를 스스로 피를 더 많이 생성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근데 시간이 걸려, 문제는. 응급할 때는 링기루가 최고입니다. 수액 공급 직접 하는 게. 그래서 그때는 수액을 안 맞으면 뭐 근본 해결 안 되니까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수액도 물론 중요합니다. 한데 그래도 우리는 시간은 걸리지만 근본적으로 피를 더 많이 생성해 준 쪽으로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요. 옛날 혹시 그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그 옛날에 보면은 여자들이 그 산모 출산을 했다. 출산해서 젖이 안 나온다. 그럼 옛날에 돼지독 삶아먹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정말 피가 더 많이 생성된다. 그 젖이라고 하는 거는 피가 몰려서 유방으로 몰려서 젖으로 됩니다. 피가 부족하면 젖이 안 나와요.
그래서 피를 많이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물론 우유를 먹는 건 하나입니다. 여자가 출산하고 나서 젖이 우유를 많이 먹다 그러면 피가 더 많이 생성이 돼요. 그러면 젖이 더 잘 나옵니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돼지족이나 등뼈, 특히 족이 좋습니다. 또 푹푹 삶으면은 그 국물이 식으면 꼭 우뭇같이 묵같이 변합니다. 그게 좋은 겁니다. 그거를 많이 먹으면 피가 더 잘 생겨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젖이 말랐을 때 족을 삶아 먹을 때 젖이 잘 나온다. 이거는 피를 더 많이 생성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내가 출산, 뭐, 아니, 근데 뭐 한다. 이게 아니다 하더라도 피가 탁할 때 피를 더 생성하게 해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훨씬 맑아서 깨끗해집니다. 또 이런 것도 있고요. 해산물 있잖아요. 해물계통을 먹으면 피가 맑아집니다. 또 채소 종류 또 많고요. 사실 이런 거 무수히 그런 것들을 이용한 한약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피를 더 잘 생성해주는 한약들 노하우가 엄청나게 발달된 거죠. 예를 들어 소음인 같은 인삼 들은 약, 인삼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삼이 들어가면요, 물론 이제 하나만 쓰기보다도 여러 가지를 그 증상에 맞춰 쓰죠. 인삼, 당귀 뭐 이렇게 합쳐서 쓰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 체질에 맞춰서 딱 해주면요, 피가 더 잘 생겨. 그러면요, 피가 부족하잖아요. 그럼 입술 색깔이 파란색으로 하얘집니다. 창백해진다고 그래요. 이게 핏기가 없어집니다. 우리 옛날에 핏기가 있다 없다 이런 얘기거든. 창백해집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찬물에서 계속 놀다 보면 어떻게 돼? 하얘집니다. 그리고 애가 경기 일으키거나 빨리 나면 이게 안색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그 딱 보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침을 놓거나 근본치료 한약을 주거나 치료를 합니다. 그럴 때 피가 더 생성되잖아요. 그러면 입술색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리고 여기가 때깔이 좋아집니다. 안색. 그래서 우리가 딱 치료를 해주면은 얼굴 창백한 사람의 얼굴이 아주 보기 좋게 변하거나 또 얼굴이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피가를 더 생성하게 했을 때의 반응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운동을 하거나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그냥 피를 맑게 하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까 운동하는 것도 있고 뭐 아까 돼지족 같은 거 먹는 것도 있고 인삼을 먹는 방법. 근데 문제는 열이 많아서 인삼 먹으면 더 나빠집니다. 체질에 따라 달라. 돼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다 다릅니다. 채소도 마찬가지가 다 다릅니다. 어쨌든 간에 방법이 여러 가지다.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컨설팅이라고 그래요. 그래 체질에 맞춰서 그 사이에 맞춰서 맞춤을 하는. 그래서 피를 맑게 하는 쪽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그렇다고 이 혈관을 땜빵에서 두껍게 할 수는 없어. 이거는 뭐 이제 방법은 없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먹고 자고 싸고 그 섭생을 잘하고 운동하고 계속 5년씩 20년 하면은 튼튼해집니다.
이거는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뭐 한 달에 뜨고 <laughs> 변신이 안 됩니다. 마징가 제트 같이 딱 변신하려면은 한 10년은 섭생을 꾸준히 하셔야 이게 좋아집니다. 뭐 그렇다고 꼭 10년이다 이건 아니고 좀 세월을 흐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혈압을 대처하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면 임시땜빵 같이 평생 약 먹어, 혈압약 먹어, 이건 억지로 누르는 거잖아. 그거는 우리로서는 좋아하지 않고요. 물론 뭐 그걸 좋아하는 걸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근데 그러다 보면 억지로 눌러놓으면은 그거로 인한 부작용이 또 다르게 또 생깁니다. 그래서 또 다른 부작용이 생기면 또 약을 또 먹어요. 그럼 나중에는 약이 한 보따리 됩니다. 이만큼 돼요. 그래서 60, 70, 80 넘잖아. 그러면은 밥 먹고 나서 꾸준히 <laughs> 약이 한 번, 약만 먹어도 배부르대요. 노인들 보면 그런 얘기 합니다. 뭐 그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근본 치료를 해서 임시땜빵이 아니라 근본 치료를 해서 대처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것이 이제 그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